네, 상당히 긴장됐었는데, 생각보단 잘 들어간 것 같습니다. 포음을 좀배워갔었을 텐데, 아까 포음보다는 스트라이크를 생각을 하고 연습을 했었습니다. 예, 제가 잠실 야구장에 1년에 한 20번 내지 30번 정도 갑니다. 이긴 날은 굉장히 좋은데, 진 날은 속상해서 사실은 안 가지만 못할 때도 있어요. <laughs> 이번에는 또이 메모리얼 가든 개관식이 있어서 왔습니다. 뭐, 당연히 해야 할 일을 했습니다. 저를 키워주신 분의 하는 일이기 때문에 그냥 일부러 왔는데 마침 시구도 할수 있냐 그래서 아이 뭐저그 정말 영어로 모아내는 걸 감이 나 그래서 시구를 하게 됐습니다.